엄마 아빠들 안녕하세요. 우리가 육아를 하다 보면 정말 힘든 날도 많지만 아이들이 옆에 와서 재롱을 떨고 또 이렇게 귀여운 행동을 하면 정말 그 힘듦이 다 살아 녹아지는, 이렇게 녹아서 사라지는 이런 날도 있죠. 이럴 때 우리가 칭찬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그런 칭찬 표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가장 간단한 표현으로는 good, great 이런 표현이 있고요. 또는 super, terrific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Good for you 이런 표현도 있고요. 지금까지 알아본 표현만 해도 몇 가지 표현이 되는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중점을 둘 칭찬 표현에는 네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You did really well. You did really well 이라는 표현이에요. 저는 이 표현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You did라는 이렇게 did라는 과거 이렇게 동사에서 보듯이 잘했어. 어떤 이렇게 칭찬할 만한 행위가 끝났을 때 You did really well. 뭐 아이가 바닥을 닦았어요. 그랬을 때 You did really well. 이렇게 칭찬을 해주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That's my boy. That's my girl. 이 표현을 하나로 생각할게요. 아들이면 That's my boy. 딸이면 That's my girl. 그대로 직역을 해보시면 어느 정도 의미가 와닿으실 텐데요. 아, 역시 내 아들이야. 역시 내 딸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That's my boy. That's my girl. 이런 칭찬 표현도 있고요. 이제 두 가지 배웠고요. 또 세 번째 표현은 way to go 라는 표현이에요. Way to go. 이 표현은 한번 직역을 해보면 way, 길이라는 뜻이고 to go, 갈 길, 이렇게 해서 뭔가 어색하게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 이런 표현을 이렇게 직역을 하시면 안 되고 통째로 외워주세요. Way to go, 잘했어 라는 표현이에요. Way to go, 잘했어. 자, 그리고 나머지 표현, 이건 정말 제가 많이 쓰는 표현이기도 하고 많은 원어민들이 실제로 많이 쓰는 것을 제가 뭐 유튜브의 리얼리티 같은 그런 브이로그나 이런 데서 많이 본 적이 있어요. I'm really proud of you. I'm so proud of you. 이렇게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라는 표현이죠. 근데 우리 한국인이 평소에 아이에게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이렇게 자주 얘기를 하나요? 저는 한글로는 그렇게 잘 얘기하는 것 같진 않아요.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라는 표현이 한글로는 조금 어색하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I'm so proud of you. 예를 들어서 제가 봤던 그 표현에서는 아이가 배변 훈련을 굉장히 오랫동안 하다가 드디어 해냈을 때 I'm so proud of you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는 거를 본 적이 있거든요. 이렇게 I'm so proud of you는 이렇게 뭐 자랑스럽다 이런 느낌보다는 잘했어, 정말 잘했어 이렇게 이야기할 때 I'm so proud of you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표현들 꼭 기억을 해주시고 그 중에서도 네 가지 아까 처음에 중간쯤에 배웠죠? You did really well. 그리고 That's my boy, that's my girl. 그리고 Way to go. 이거는 꼭 기억하시면 조금 어색하니까 잘했어 라는 표현으로 알아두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I'm so proud of you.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조금 의역해서 잘했어 라는 표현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많이 많이 칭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